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칼로리가 작은 곤약하고요, 메추리알로 밑반찬으로 최고이고 탱글탱글한 곤약 메추리알 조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곤약 한 봉지 오백 그램 준비했고요. 메추리알은 스무 알 준비했어요. 곤약은 찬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 메추리알은 물 끓기 시작하고 오 분 정도만 삶아주세요. 곤약은 메추리알 크기로 약간 비슷하게 깍둑썰기로 잘라주세요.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. 반으로 이렇게 자른 후에 삼 등분이나 사 등분 내주면 적당할 것 같아요. 저는 사 등분을 낼 거예요. 그럼 이렇게 깍두기 모양으로 잘라지네요. 크기는 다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. 끓는 물에 식초 한 스푼을 넣고 곤약을 데칠 거예요. 곤약 특유의 향이 있기도 하고요. 약간 떫은 맛이 있어서 끓는 물로 이렇게 식초 넣고 한번 살짝 데쳐서 네, 졸여줄 겁니다. 꼭 데치지 않고 그냥 찬물로 한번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조림하셔도 괜찮아요. 곤약은 살짝만 데칠 거예요. 찬물에 바로 건져서 두 번 정도 헹궈주세요. 껍질 벗겨놓은 메추리알 모두 다 넣었고요. 그다음에 데쳐서 놓은 곤약도 모두 다 넣어주세요. 진간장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반 컵만 부어주세요. 백 밀리리터 부었고요. 그다음에 생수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반만 네, 부으세요. 이렇게 단맛을 위해서 설탕 한 스푼하고 반 스푼만 넣을게요. 맛술이나 미림도 넣어주세요. 저는 세 스푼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설탕이 섞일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살살 저어주세요. 칼칼한 맛을 위해서 청양고추, 홍고추도 같이 넣어서 졸일 거예요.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이고 한 이십 분 정도 졸일 거예요. 중간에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한 번씩 이렇게 뒤적어 가면서 네, 졸이세요.
곤약의 색깔이 아주 이쁘게 물들고 있어요. 조금 더 졸이면 될 것 같아요. 곤약이 거의 다 졸여졌고요. 단맛을 추가하기 위해서 올리고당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단맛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윤기도 있게 한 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아주 맛있게 잘 졸여진 것 같습니다. 국물을 조금 이렇게 자작하게 남겨놓고 예, 불을 껐어요. 밑반찬으로 최고인 탱글탱글하고 맛있는 곤약 메추리알 조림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